하이 쿠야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댓글로 드디어 이루어내셨습니다. 등급표를 정말 오랜만에 만들어 볼게요. 지금 등급표라는 게 사실 진짜 어느 정도 이제 의미가 없지 않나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요청이 정말 많습니다. 등급표에 이제 뭐 순위를 정하고 뭐 이럴 수가 없어요. 덱을 어떻게 짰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요. 트위고를 예를 들어보자. 트위고 유자석이 C tier 이 정도 내려가야 되는 놈 아니에요? 근데 일마를 인간 덱에서 서브로 쓰면 정말 이렇게 딱 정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그래도 해봐달라고 좀 제발 뭐 이렇게 하더만 댓글 해보니까 그렇게 해줄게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 개의 티어를 해볼 겁니다. 에스 에스 에스, 에스 에스, S, A 플러스. 그 다음에 A 밑으로는 다 미만 잡으로 칩시다. 근데 A 밑으로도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이제 캐릭터가 여러분 백칠십칠 명이가 그쯤 된다 캐릭터가. 자, 에스에스에스 일 위 이런 거 없다. 일 위 이런 거 없다. 첫 번째 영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he One 에스카노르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최고의 살상러. 이해력 부족해도 다 때리 죽이겠다. 에스에스에스 그 두 번째 여신 엘리입니다. 자, 여신 엘리는 에스카노르와 다르게 운용하기에 따라서 그 빛을 발하는 정도가 다르죠. 적절한 타이밍에 보호막, 적절한 타이밍에 상대 기절. 근데 그런 거 모르고 써도 지하라서 한 명을 살린다. 에스에스에스 세 번째 할로윈 고스입니다. 전투 참가의 아군 영웅이 모두 다른 종족으로 구성을 해야 되죠. 그래야 개성이 발동되고 아군 턴 시작 시마다 공격 관련 칠 퍼센트씩 증가해가지고 서 있기만 해도 아군을 세게 한다. 자, 이 소멸기가 또 정말 좋죠. 일성인데 툭 던져 놓으면 다음 턴에 전체가 필각을 당한다. 예, 너무나 좋은 rank up. 자, 제가 이 적폐들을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죠. 에스에스에스 네 번째 소개드릴 영웅은 연옥반입니다. 자기 최대 생명력이 늘수록 강해지는 그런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고, 아군 모두를 치료해내거나 최대 생명력을 늘려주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생명이 늘어나면 그걸로 더 세게 때리는데 이게 전책이고 기폭이 있어서 상대 필살기 게이지가 많을수록 더 세게 들어간다. 자, 그리고 필살기가 나오면 필살기 full up 같은 경우는 all kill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full up이 쉽지 않아서 여기 줄줄 나오고 있는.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사리엘입니다. 아, 정말 이 태풍이 볼수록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전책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그런 막강한 기술이죠. 물론 일 인기도 막강합니다. 강격, 거기다가 은총이 너무 좋고요. 여신족을 지원하는 개성까지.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꼬마 멀린입니다. 정말 매섭게 잘 팹니다. 강격!
와우. 자, 개성이 정말 좋죠. 아무리 센 피해를 받아도 사십 퍼센트 이상은 안 들어온다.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섬멸 멜리 폭주 멜리오다스입니다. 자, 다크소드가 이제 버프를 제대로 봤을 때 터질 때는 정말 무섭죠. 자, 일만은 마신족으로 이제 팀을 짰을 때 우리 마신족을 때린다. 어, 이 자식 이러면서 버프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그 버프가 쌓인 상태에서 다크소드가 날아가면 증폭 때문에 정말 어마무시한 폭딜을 내는 그런 영웅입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에스 로스트베인 멜리입니다. 한때 에스에스에스 일 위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좀 뭐랄까 에스에스로 내려야 되나 고민을 좀 했습니다. 그러나 메타상 이제 더원 형님한테 너무 세게 맞아서 그렇지 그게 아니라고 봤을 때 정말 요런 거 한 장으로 말이죠, 순식간에 빠르게 필살기를 만들 수가 있겠고, 그 필살기가 제대로 나가면 모두 다 죽는다는 점에서 아직도 약간 뭐랄까 로멜이 딱 나오면 빨리 제거를 해야 된다, 핵폭탄 같은 존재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사실 여전히 에스에스에스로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에스에스 티어로 내려가겠습니다. 에칼 아서입니다. 정말 그 인간덱의 핵심 멤버죠. 이 도발이 참 좋아요. 이 도발로 인간덱의 어떤 전략을 풀어가는데 참 좋고요. 인마는 개성이 다 했다죠. 예, 인간 종족으로 덱을 짜면 아군 최대 생명력 삼십 퍼센트 증가, 거기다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개성이 다 했다. 너는. 에스에스 두 번째 코인드롤입니다. 막강한 도발러인데 석화까지 있다. 에스에스 그 다음 찬드라입니다. 자, 막강한 반격러이죠. 탁탁 풀카운터 바카오. 그리고 한 명 차단을 걸 수 있는, 잘 이해하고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피브이피에서 스킬 사용한 적군은 모든 능력치 감소, 중첩 가능. 아, 개성 좋다, 그죠? 자, 에스에스 다음 처형인 젤드리스입니다. 처형 젤드는 딱 요런 컨셉으로 쓰이는데 모든 적군 디버프가 많을수록 아군 능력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디버프를 좀 잔뜩 걸 수 있는 영웅이랑 특별한 전략들이 있었다, 그죠? 자, 소멸기가 있고요. 소멸기인데 이성부터는 필살기 사용 불가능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치명타가 안 터져야 더 센 절삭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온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류드시엘입니다. 이마도 개성이 다 했다? 자기보다 투급이 낮은 적군은 방어 관련 능력이 사십 퍼센트가 깎이는, 그래서 극딜 덱에서 종종 채용해 간다, 그죠? 더원 형이랑 같이. 그런데 게다가 팍 찌르 이것도 잘 때려. 상당히 잘 때려. 그리고 보호막 같은 거 버프 있는 거 잘, 잘 때려. 다만 이제 적보다 투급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잘 갖춰줘야 쓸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에스에스 타르미엘입니다. 자, 일단 개성이 자신의 방어력 이백 퍼센트만큼 모든 적군 최대 생명력을 감소시킨다는 부분에서 상당히 일단 서있기만 해도 너무 좋죠. 이 방어력을 그래서 올리려고 철철철 세팅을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은총도 너무 좋고요. 자신 턴에 피해를 받으면 아군 턴 시작할 때 방어력의 백오십 퍼센트만큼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저 은총을 다른 캐릭터의 인연으로 넣어줄 수도 있죠. 그래서 도발러들한테 넣어주면 너무 좋습니다. 그죠? 자, 게다가 필각이 있고요. 자, 아군 전체를 약간 튼튼하게 해주는 개념의 쉴드가 있습니다. 자, 방어력 비례해서 때리는 필살기죠. 그러다 보니까 철철철 세팅을 합니다. 고구마신 보고 있나? 세팅할 때 참고 좀 해라. 등급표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다 갑자기 고구마신을 생각하니까 의미가 있구나. 그런 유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구마신처럼 지금 이제 하는 이제 한지 한 두 달, 석 달 된 사람들 캐릭터 전체를 좀 정리해달라 이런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 고구마신한테 이 영상 보라고 압박하세요. 등급표 좀 보라. 구스형 이번에 올렸다 <laughs> 이렇게. 자, 다음 에스에스 코인 젤드리스입니다. 개성이 참 좋죠. 계금을 가진 영웅 한 명당 아군 영웅 기본 능력치가 육 퍼센트 증가하는데요. 서브에서도 발동 가능. 약간 고구마신 생각하는 순간 내가 설명이 좀 말이 많아졌는데. 자, 필각, 어, 필각 있고요. 자, 요 기술이 일성부터 이백이십 퍼센트라 가지고 그런대로 매섭게 잘 때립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코인 메라스큘라입니다. 예, 아군 영웅이 한 명 죽으면 금마를 좀비로 사자 생환. 그래서 그는 세 턴 동안 좀비 상태로 데미지로는 죽지 않아요. 버프 해제를 해야 죽지. 그래서 섬멸멜리랑 참 많이 세트로 쓰이죠. 자, 다음 에스에스 코인 고서입니다. 할로윈 고서 때문에 많이 안 쓰이죠. 그렇다고 얘를 S 밑으로 내리자니 얘 자체는 사실 여전히 좋기 때문에 에스에스에 뒀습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에스타로사입니다. 막강한 반격러이죠. 탁! 풀 카운터 바크다운. 자, 다음 에스에스 근력 데리엘입니다. 정말 강한 한 방이 필요한 곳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다음 에스에스 선샤인 에스카노르입니다. 자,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속력 한 명 때리는 데는 여전히 강력한 형님입니다. 다음 에스에스 작은 날개 킹입니다. 요즘 좀 많이 안 보이긴 하지만 한때 메탈 다 씹어 먹었었죠. 적군이 중독, 출혈, 감전, 부식 효과가 세 개 이상 되면 다음 턴에 막 필살기 한 칸씩 막 깎인다, 그죠? 근데 자기가 일단 중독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출혈이나 부식이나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영웅이랑 같이 썼을 때 디버프가 쌓이면 필살기가 쭉쭉 깎이고요, 상대가. 자, 방출이라고 해서 그게 있는 그 남은 피해량만큼 때리는 빤치죠. 이 빤치가 겁나 셉니다. 그죠? 자, 그 다음 필살기가 참 좋죠. 전체 기를 때리고 그 턴이 끝날 때에 장판을 한번 더 지지는 그런 필살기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좀 진짜 좋은데 요즘 좀 메타상 하여튼 좀 안 보이긴 합니다만은 언제든지 기습적으로 등장해서 괴롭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S로 내려갈게요. 자, S 첫 번째 람입니다. 종족 불명 아군 기본 능력치 이십 퍼센트 상승, 서브에서 발동 가능. 자, 두 번째 에밀리아입니다. 비기가 있는 전체 필살기, 뭐 다른 부분도 많이 있지만 살짝 이제 스피드를 좀 올릴게요. 자, 다음 S 램입니다. 증폭으로 잘 때립니다. 자, 다음 S 일레븐입니다. 간격으로 잘 때립니다. 다음 S 코스카노르입니다. 증폭으로 잘 때립니다. 자, 다음 S 흑막 릴리아입니다. 좋은 서포터입니다. 다음 집념의 발렌티, 사리엘처럼 모든 적군 절단 피해가 있고요. 한 명 차단기도 있습니다. 자, 다음 창조 다이앤입니다. 일성의 세턴 도발이라는 도발에서는 제일 좋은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체력 데리엘입니다.
상대는 카드 이동으로 필살기 게이지를 못 만듭니다. 우리는 만들 수 있고요. 게다가 필각도 있습니다. 다음 쿄쿠사나기입니다. 아군 턴 시작 시에 적군 전체한테 적 점화 두 개씩 붙이는 이 개성이 와 여전히 많은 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발렌타인데이에 나왔던 데리엘리, 도발이 있는 데리엘리인데 자기가 세 번이나 맞는다 그러면 모든 적군 필살기 사용 불가 효과를 줍니다. 두 턴 동안. 자, 다음 코인멀린입니다. 서브에만 넣어놔도 아군 영웅들 필살기 게이지 한 칸 증가. 자, 다음 체력 드롤입니다. 적군의 필살기 게이지 다 다섯 칸 만들 때마다 두 턴 동안 필살기 사용 못하게 하는 결박을 시킵니다. 와 힘들다 이제 진짜 영웅이 너무 많으니까 진짜 여러분 이렇게 빨리빨리 해도. 자, 그다음 A 플러스까지 내려가 볼게요. 나테킹입니다. 와, 나테킹 어쩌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노? 그러나 성능 자체는 여전히 좋아서 A 플러스에 줘봤습니다. 석화와 정화. 자, 다음 A 플러스 루갈입니다. 강력한 관통기. 자, 다음 A 플러스 관통마멜입니다. 강력한 관통기. 자, 다음 A 플러스 농계 프라우드리린입니다. 지가 죽으면 아군의 필살기를 다 채웁니다. 자, 다음 A 플러스 아테나입니다. 상대 중에 한 명씩 죽을 때마다 필살기 게이지 두 칸씩 날아갑니다. 자, 다음 A 플러스 할로윈 록시입니다. 인간 덱에서 자기가 세지는 개성이 있습니다. 그걸로 상당히 세게 때립니다. 자, 다음 마신 핸드릭슨입니다. 아군이 디버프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감전 있고 출혈이 있습니다. 작은 날개 킹과 세트죠. 자, 다음 데스페어 섬이다. 서브에만 있어도 모든 적군이 치저 치방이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등급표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영웅이 너무 많고 지금 소개가 안 된 A 등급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영웅에서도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뭐 시라누이 마이, 빙결 제리코, 웨딩 다이앤, 빙결 멀린, 속력 겔드리스 참 많은데 A 플러스 티어까지만 잘 정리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등급표를 마치도록 하고요. 등급표에는 정말 정답이 없습니다. 요즘은 더더욱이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의 댓글 반응을 보면서 또 필요할 때가 됐구나 하면 또다시 한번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좋은 날도 되세요. 고맙습니다. 굿바이!